여의도 미성아파트 마흔일곱 평 특올수리된 집이 나와 방문해 보았는데요. 층도 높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집을 소개하기 전 먼저 여의도 미성아파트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여의도 미성아파트 동별 배치도입니다. 총 오 개 동으로 소형 평수부터 중대형 평수까지 다양하게 구성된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미성아파트 마흔일곱 평 대지지분이 이십사 점 이 평으로 높은 대지지분을 자랑하며 구 호선 여의도역과 도보 일 분으로 초역세권에 해당하는 아파트입니다. 여의도 미성아파트는 여의도 공원, 샛강공원, 윤중로와 같은 산책길이나 공원이 매우 가깝습니다. 지금같이 날씨 좋은 날 윤중로 길을 걷거나 공원에서 운동을 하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여의도 미성아파트 지도를 보시면 윤중초등학교와 윤중중학교 거리가 보이시나요? 길 건너지 않고 도보 일에서 이 분이면 도착 가능하니 초역세권 아파트에 해당되네요. 여의도 미성아파트 B동 사십칠 평형은 복도형 아파트로 거실 기준 남서향입니다. 채광이 풍부하고 단지가 안쪽에 위치해 소음이 크게 없습니다. 여의도 미성아파트 단지 안에는 놀이터나 산책길 그리고 테니스장이 있어 단지에서 활동적인 운동이 가능합니다. 여의도 미성아파트 마흔일곱 평 도면입니다. 방 다섯 개, 욕실 두 개, 전용면적 사십오 점 오 평으로 넓은 전용면적을 자랑합니다. 여의도 아파트들은 사십오에서 오십일 년까지 오래된 아파트인데요. 현재 방문한 집은 새롭게 특올수리를 하여 고급스럽고 탑층으로 뷰도 잘 나오는 집입니다. 정면에 있는 아파트가 미성아파트 B동입니다. 주차 간격이 넓고 자리가 많아 주차는 편하게 가능합니다. 정면에 있는 아파트가 미성아파트 B동입니다. 주차 간격이 넓고 자리가 많아 주차는 편하게 가능합니다. 현재 위치는 미성아파트 D동 앞 주차장입니다. 미성아파트 D동의 장점은 구 호선 여의도역과 가깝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은 미성상가인 아일렉스 타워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아파트는 여의도 광장 아파트입니다. 이상 여의도 미성아파트 마흔일곱 평 소개해드렸습니다. 현재 미성아파트 사십칠 평형 이십팔억 오천으로 진행되는 추천 급매 아파트입니다.